세 명은 아니잖아, 세 명은. 구독, 좋아요, 앙 너무 달아. 아.
W 누르고 자리를 잡아요.
오, 사람! 깜짝아, 야. 와, 씨.
야, 조심해.
연막, 미친 새끼, 씨, 깜짝 놀래라. 에이, 실화냐? 나 씨발 엎드려 있던데?
다이노랜드.
와. 오, 카우팔했다. 와. 승훈이 카운터. 승훈이 카운터지만 바로 예샷으로 두 대. 피 감으시고 오른쪽으로 피키하면 싹 조져주고. 아, 피 감아. 아, 와, 자봉이 하이드하고 있으면 끔찍하겠다. 야, 혼자 남은 애가.
하지.
와!
깜짝이야.
아니, 미친네 그냥. 남자들끼리 푸시갈 수도 없고. 아, 안해, 씨, 안해. 안 할래. 와! 와! 씨, 깜짝아. 아, 야. 아, 왜 그래? 잠시만. 대회가 재밌어서 하는. 아! 아, 씨. 문 열렸길래 설마 했는데 있네. 어우, 깜짝아.
오, 잠시만. 설마 레전드네?
진짜 좋겠는데 이거?
나한테 와, 나한테.
아, 승우 저기 나 알지.
아, 에바야. 혼자 먹을 거야.
좆됐습니다. 좆됐습니다. 저
<laughs> 와, 큰일이다.
아, 이게 왜 치여?
근손실인데, 이거?
이게 왜 치여? 아! 무빙 잘 치고 못했어, 씨. 아, 뭐야 이 새끼는. 할 줄 알았지? 절대 안 돼. 러브로 나가! 러브로 나가! 안 살려주지롱. 아, 근데 이거 자기장 때문에 폭발쟁이 다 쳐다보고 있을 거야. 러브로 나가! 러브로 나가! 조용하긴 해.
하나 뭔데?
나 근데 SU 쐈으면 나 죽었어 했긴 하거든?
이거
아카드부터?
괜찮아 기절. 이거 오케이.
차가 내 바퀴 나간 거긴 하다, 야.
네.
내 사람 있다.
뺏은 거.
아, 이걸 대가리 투템나.
살려 바로 살려?
아니. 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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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! 복수했다! 마, 야, 내가 간다, 내가 간다.
박아 박아 박아.
야, 강부처로 간다!
빨리 박아 빨리 박아 빨리 박아.
박으라고?
일로 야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차 겁나 많이 건너오는데 아직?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죽여버려, 죽여버려.
다 건넌다. 야, 다 온다, 다 온다, 다 온다.
야, 차고로 왔다, 차고로. 차고 안에, 차고 안에, 차고 안에. 차고 안에 기절.
다 온다, 다 온다, 다 온다.
야, 내 뒤 뭐야, 내 뒤 뭐야?
다 왔다고 씨.
아니, 브리핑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, 이거 왔다고.
아, 갔다고? 아까부터 간다고 씨. 하나 얘기하고 있는데. 옛날에 차고 입구에 있다.
오른쪽, 오른쪽. 차고, 차고 2층 하잖아, 입구. 2층, 2층, 2층.
아.
2층이나 차고.
어이 개.
왜?
<laughs> 야, 구상 가봐라. 야, 구상 가봐라, 구상. 야, 구상 가봐라, 구상.
안 된다고 씨. 사람들아.
야, 얘네 어디 가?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